씨가 레드카펫에 오르고 있습니다.
Yes, please welcome artist CHUU. Today she will be the presenter. 네, 오늘은 시상자로서 서울 드라마 어워즈 무대. 어.
정말 인간 러블리라고 불릴 정도로 밝고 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 이제 배우로서도 또 활약을 했고요.
<laughs> 네.
어, 예능과 연기에서도 또 새로운 매력을 계속 보여주리라 생각이 듭니다.
맞습니다. 아니, 저기 멀리 계시는데도 밝은 에너지가 막 팡팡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네, 본 레드카펫 메인 무대로도 함께 이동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네,
안쪽으로 쭉 입장해 주시고요.
네, 워낙 깨물 하트를 창조해내신 분이기 때문에 그 어떤 포즈를 요청을 따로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맞아요. <laughs> 네. <laughs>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, 자, 안쪽으로 쭉 들어와 주시고요.
감사합니다.
카메라를 향해서 손도 좀 흔들어 주시고요.
네, 와 볼하트와 또
네, 이제는 뭐 가수를 넘어서 뛰어난 연기와 예능에서도 어, 정말 새로운 매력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이기도 하죠.
그렇죠. 워낙 포토타임을 많이 해보셨고 그리고 어, 다양한 또 기자님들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보세요.
맞아요. 네, 네. <laughs> 네네.
지금 동작 하나 일 초에 다섯 가지 포즈가 나오고 있습니다.
<laughs> 안쪽으로 모실까요?
자, 무대 메인 포토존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쪽으로 쭉 모시겠습니다.
츄 씨
자, 저희 중앙 무대에서 사진 촬영.
고맙습니다. 했는데 이제는 배우로서의 면모를 또 보여주고 계셔서 배우 시상식 주면서 다양한 포즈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 네.
손도 흔들어 주시고요. 하트도 보내주시고요. 마음껏 좋습니다. 아, 일 초마다 시시각각 시선과 포즈가 달라지지 않습니까?
<laughs> 어, 저희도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네.
그럼요. 저는 그 공항 패션이라 그러죠.
<laughs> 네.
공항 앞에서 츄 씨가 포즈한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자,
정말 다양한 포즈가 많이 함께 하시더라고요.
그런 의미에서 옆으로 좀 가볼까요, 저희?
<laughs> 좋습니다.
네. <laughs> 반갑습니다.
자, 서울드라마 어워즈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사실 내 여자친구는 상남자를 통해 또 배우로서도 데뷔를 하셨고 또 시상식까지 참석을 하셨습니다.
네.
기분이 어떠세요?
어, 우선 진짜 이렇게 존경하는 배우분들이 한자리에 모여 계신 곳에 초청, 초대를 받았다는 것만으로 너무 영광이고 오늘 제가 조금이나마 즐거운 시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시상자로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.
네.
우리 츄 씨의 밝은 에너지는 그 원동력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
음.
어, 떡볶이?
원동력은 떡볶이다. 만약에 내가 차기작 어떤 작품 어떤 역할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세요?
<laughs> 네.
츄 씨 배우로서.
어, 저는 사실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도 재밌게 봤었어서 네, 뭔가 그런 아니면 오나의 귀신님 같은 뭔가 그런 귀여운 느낌의 역할이나 뭔가 상큼 발랄한 로맨스 코미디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네네. 네네네네. 네. 어.
어, 지금 많은 현장 기자님과 또 현장 관계자분들이 보시고 또 섭외를 해줄 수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보고 계시니까. 맞아요. 차기작을 저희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우리 또 시상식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<laughs>
잠시 후 네, 본식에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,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츄 씨와.
안쪽으로.